너는 이제 들으라. 관음의 행이 처처에서 알맞게 응해주심을. 넓고 깊은 서원은 바다와 같아 헤아릴 수 없는 겁을 지내오면서 천만억 부처님을 모시는 동안 청정하온 큰 원을 세웠더니라. 내 이제 너를 위해 설해주리니 명호라도 듣거나 친견하거나 마음으로 섬기고 지성한다면 이 세상 모든 고통 벗어나리라. 가령 어떤 이가 해침을 받아 불구덩에 떠밀려 떨어진데도 관세음의 위신력을 염한다면 불구덩이 변하여 못이 되리라. 어쩌다 바다에서 풍파에 밀려 용과 고기, 귀신들의 난을 만나도 관세음의 위신력을 염한다면 험한 물결 속에서도 무사하리라. 높고 높은 수미산 봉우리에서 사람에게 떠밀려 떨어진데도 관세음의 위신력을 염한다면 해와 같이 허공에 머물게 되리. 어쩌다가 악인에게 쫓기게 되어 금강산 험한 꼴짝 떨어진데도 관세음의 위신력을 염한다면 터럭끝 하나라도 상치 않으리. 원수나 도적들이 둘러싸고서 제각기 칼을 들고 해치려 해도 관세음의 위신력을 염한다면 원적들이 모두가 자비심내리. 나라법에 걸려서 고통받거나 형벌을 당하여 죽게 되어도 관세음의 위신력을 염한다면 흉기가 조각조각 부서지리라. 큰 칼 쓰고 깊은 옥에 갇혔더라도 손과 발이 고랑차고 묶였더라도 관세음의 위신력을 염한다면 어김없이 시원스레 풀려나리라. 어떤 사람 이 몸을 해코저 하여 주술이나 가지가지 독약을 써도 관세음의 위신력을 염한다면 해독이 본인에게 되돌아가리.
어쩌다 악한 나찰 만난다거나 독한 용과 아귀떼에 둘러싸여도 관세음의 위신력을 염한다면 언제라도 저들이 해치 못하리. 사나운 맹수들에 에워싸여서 날카로운 이와 발톱 소름 끼쳐도 관세음의 위신력을 염한다면 먼 곳으로 뿔뿔이 달아나리라. 살모사와 독사와 쏘는 독충이 불꽃 같은 독기를 뿜을지라도 관세음의 위신력을 염한다면 소리 따라 스스로 흩어지리라. 먹구름에 천둥일고 번개를 치며 우박이 쏟아지고 큰 비 퍼부어도 관세음의 위신력을 염한다면 즉시에 구름 걷고 활짝 깨이리. 중생들이 가지가지 고냉당하여 한량없는 고통이 핍박하여도 관세음의 신묘한 지혜의 힘이 이 세상 온갖 고통 건져주리라. 가지가지 신통의 힘 구족하시며 지혜의 온갖 방편 널리 닦으사 시방세계 넓고 넓은 모든 국토에 거룩하신 그 몸을 두루 나투네. 가지가지 나쁜 곳에 여러 중생들 지옥 아귀 축생에 이르기까지 나고 늙고 병들고 죽는 고통을 차츰차츰 모조리 없애주느니 진실한 관이시여 청정관이며 넓고 넓은 큰 지혜의 관이 오시며 비관이며 다시 또한 자관이시니 저희들이 어느 때나 우러릅니다. 티 없이 거룩하온 청정한 광명, 지혜의 해 모든 어둠 부셔주시며 능히 모든 재앙을 흩어버리고 모든 세관 남김없이 밝혀주시네.
자비하신 몸의 행은 우레와 같고 자애로운 거룩한 뜻 큰 구름이라. 감노의 법의 비를 뿌려주시어 활활 타는 번뇌의 불 꺼버리시네. 송사하여 관청에 이를 때에나 두려울사 목숨 건 전쟁터라도 관세음의 위신력을 염한다면 모든 원수 모든 원망 다 사라지니 생각할 수 없사온 묘음 관세음, 하늘 땅에 가득하온 법음 해조음, 세간음성 그 모두에 뛰어나시니 이 까닭에 어느 때나 염하옵니다. 염할지라 염할지라 의심 말지라. 거룩하신 그 성인 관음보살은 고통과 번뇌와 죽을 액난에 중생들이 의지하고 믿을 바로다. 일체의 모든 공덕 구족하시고 자비하신 눈으로 중생 살피고 지니신 복 바다같이 그지없으니 마땅히 지성다해 경배할지라.